자, 사백삼십일 번. 너가 그 질문을 바꾸지 않는다면 어, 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 자, 동사가 뭐예요? 공평하지 않다. 그러니까 공평하는 fair야. 그럼 공평하다. is fair. 공평하지 않다. is not fair. 근데 뭐가? 어, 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것은 이게 주어가 되는 거지. 목적은 없지. 비동사 표현이었는데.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누어질 거고. 자, 그러면 여기부터 분석해 보면 자, 주다. 두 번째 기회를 그에게. 자, 근데 give 동사 있으니까 그냥 io, do 하면 되겠다. 갑목에게 직목을. 그러니까 이거는 음, 이 표현, 이 주어 표현에 주어가 없잖아. 그죠? 갑목, 직목, 그 다음에 동사만 있네. 그러니까 동명사 주어 이런 거를 써도 되겠지. 어. 자, 그 다음에 너가 그 질문을 바꾸지 않는다면 저기를 분석해 보면 자, 파란색으로 분석해 볼게요. 자, 이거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니까 unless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돼. 자, 그럼 바꾸다가 동사, 어, 그 질문들이 목적어, 너가가 주어가 되겠네. 자, 비디오 게임들을 하는 것은 집중 간격을 줄이기보다는 늘릴 수 있다. 자, 그러면 늘릴 수 있다가 동사. 그러니까 could 들어가는 표현이네. 자, could increase. 자, 근데 뭐를? 집중 간격을. attention span이래요. 어. 자, D는 빠져야 돼. 어. 자, 그 다음에 뭐가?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이. 자, 얘가 문장 주어. 근데 이거를 또 분석을 하니까 하다가 동사, 비디오 게임의 목적어. 그러니까 여기 안에 주어가 없으니까 이 명사적 표현은 그냥 동명사 주어로 사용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줄이기보다는 이라는 표현은 than이 들어가 주면 되겠죠? 그다음 줄이다는 당연히 동사 표현이지, 그지? 이 번이라고 하자. 근데 여기 힌트를 하나 주자면 줄이다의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어. 그걸 생각해 봐야 돼. 자, 사백삼십삼 번. 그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은 명백했다. 자, 명백했다가 동사죠? serious가 심각하냐? 어, 아니, evident이 명백하냐? 그러면은 명백했다는 was evident. 어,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되겠지. 자, 근데 뭐가? 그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은 얘가 주어죠. 목적어는 없지. 비동사 표현이니까. 자, 이 표현은 심각하다가 또다시 동사고 그 상황이 주어야. 아, 그러니까 주어가 있으니까 이 표현은 이 명사적 용법은 뭘로 만들어야 돼? that절로 만들어야겠네. 자, 사백삼십사 번. 명망 있는, 즉 일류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선 우리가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을 우리의 학생들은 암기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암기할 필요가 있다가 동사겠죠. need to, 그러니까 need to memorize. 우리 학생들은 이 주어. 그 다음 우리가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이 목적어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이 목적어를 만들기 위해선 기니까 또 분석해 봐야 돼. 이 명사용법. 자, 가르치다가 동사, 음, 우리가가 주어, 학교에서 이때는 in을 써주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이거는 주어가 있으니까 이 명사적 용법은 that절을 쓸까? 아쉽게 what을 써야 돼. 왜? 가르치다의 목적어가 없어. 어.
이 what절 참 골라내기 힘들어요. 자, 뭐뭐 하기 위해서. 위해서니까 또 to부정사고. 그럼 들어가다가 동사 이 번. 그 다음에 일류대학, 명망 있는 대학이 어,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prestigious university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겠지. 그지? 음. 여기는 당연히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부정사 써야죠. 자, 사백삼십오 번. 건강을 잃는 것 없이 현재의 몸무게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녀는 매일의 칼로리 필요량을 계산했다. 자, 계산했다가 동사고, 자, 그녀는이 주어, 매일의 칼로리 필요량이 목적어가 되겠죠. 자, 매일의 daily 칼로리, 어, calorie needs 하면 되겠다. 자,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부정사고, 자, 그러면 유지하다가 동사, 현재의 몸무게가 목적어, 어, 그 다음에 뭐뭐 없이, 이것도 이제 전치사 표현이 돼야 돼. 뭐뭐 없이, without 이라는 전치사를 쓰는 거죠. 자, 그런데 또 길어. 그러니까 잃다가 동사, 건강을이 목적어. 어, 그러니까 당연히 전치사 뒤니까 동명사 써야지. 자, 사백삼십육 번. 오후 열 시 이후에 건물에 남아있는 직원들은 그들의 상관에게 보고해야 한다. 자, should 뭐뭐 해야 한다. 보고해야 한다가 동사. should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그들의 상관에게, 그러니까 보고하다는 뒤에 전치사 to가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누가? 직원들이. 그런데 오후 열 시 이후에 건물에 남아있는 직원들. 자, 이 표현은, 이 형용사적 표현은 남아있다가 동사, 그 다음에 건물에. 자, 건물에니까 in을 써주면 되겠고, 오후 열 시 이후에, 뭐뭐 이후에니까 after 써주면 되겠죠? 어, 그러면 이 형용사적 용법은 동사만 있네? 근데 뭐뭐 하는 이니까 ing 표현을 써야겠다. 사백삼십칠 번. 내가 처음으로 나의 부인을 만났던 그 날을 나는 여전히 기억한다. 자, still remember. 그렇지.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여전히 기억한다. 자, still은 보통 동사, 일반 동사 뒤 바로 오니까. 자, 그 다음에 나는, 그 다음에 누, 뭐를? 그 날을. 근데 형용사적 용법이 여기 있네요. 나를 꾸며주는. 자, 그러면 만났더니 동사, 나의 부인을이 목적어, 내가가 주어. 처음으로는 그냥 for the first time. 오른쪽에 숙어 나와 있네. 그럼 주어가 있으니까 이 형용사적 용법은 that절로 나타내야겠네. 자, 사백삼십팔 번. 자, 그들 자신의 생각에 몰두하면서 사람들은 그들에게 인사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움직임을 보지 못한다. 자, 그러면 보지 못한다가 동사. 음. 그래서 보지 못한다. Do not see. 사람들의 어, 움직임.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그냥 뭐 apostrophe s를 찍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of를 써도 되고, 그러니까 the motions of someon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람들이 주어고 그들에게 인사하려고 하는 사람 이렇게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네. 어, 근데 여기서 사람하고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나타내는 거야. 그죠? 문맥적으로 보니까. 어, 이 그들이 이 사람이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인사하려고 하다. 근데 오른쪽에 try to 뭐뭐 하려고 하다. 그러니까 try to greet 이라는 표현 써주면 되겠다.
자, 동사 두 개 합칠 때는 그냥 to만 합치면 되죠. 자, 그들, 그들에게가 이제 목적어가 되지. greet, 인사하다라는 동사는 누구에게를 목적어로 취할 거야. 음. 자, 그러면 이 형용사적 용법은 주어가 없으니까 that절은 아니고 뭐뭐 하는이니까 ing 표현이네. 자, 그 다음에 그들 자신의 생각에 몰두하면서. 어. 근데 absorbed, 어, 몰두하다는 수동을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분사구문인데 absorbed 이렇게 하면 되겠지. 부, 어, 수동 분사구문 그들 자신의 생각에. 어. 그래서 여기는 in, 그러니까 their own thought. 음, 근데 전치사 in이 들어가야 돼. 그죠? 어. 자, 사백삼십구 번. 이번 주에 수백만의 미국인들이 그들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추수감사절을 보내기 위해서 비행기로 이동할 것이다. 자, 그러니까 뭐뭐 할 것이다. 음, 이동하다는 travel. 근데 시제는 그러면 미래 시제가 되면 되겠죠. 얘가 동사야. 아, 이거 빨간색으로 바꿀게. 자, 얘가 동사고. 그 다음에 비행기로, 비행기로니까 by airplane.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음. 자, 그 다음에 누가, 근데 수백만의 미국인들이 그렇게 할 거란 얘기죠. 그 다음에 this week. 뭐 이런 건 부사적 표현이고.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근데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또 to부정사 표현이겠다. 자, 그럼 보내다가 동사야. 그 다음에 추수감사절이 목적어. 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뭐뭐와 함께가 전치사 with를 쓰는 거죠. 그들의 사랑하는 사람, 그 their loved ones 하면 되겠지. 근데 with 표현 들어가야 돼. 자, 사백사십 번. 스탠포드 대학에서 행하여진 실험실 연구에서 식물 성장 패턴에서의 그 똑같은 변화는 하루에 두 번 식물들을 건드림으로써 초래되었다. 자, bring about이 유발하다, 초래하다야. 근데 초래되었다. 아, 그러니까 초래하다, 초래되다. 수동이죠, 수동. 이거 수동태로 써야 돼. 근데 과거 시제 수동태여야 되겠네. 자, 그럼 수동이니까 목적어는 필요 없고 주어가 뭐야? 뭐가 초래돼? 그 똑같은 변화가 초래된 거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뭐뭐 함으로써니까 이건 by 들어가는 음, 전치사 표현이죠. 자, 그러면 여기부터 해보면 얘가 동사 일 번이라고 할게. 그 다음에 뭘 건드려? 식물들을 하루에 두 번. 그러니까 twice, a week, a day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그 다음에 by 전치사 두니까 당연히 이거는 동명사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식물 성, 성장 패턴에서의 그 똑같은 변화. 그러니까 요렇게. 근데 여기서의 음, 의는 그러니까 에서의 라는 이 표현은 전치사 in을 써줘야 되겠다. 그럼 당연히 이 전명구가 얘보다는 뒤로 가야겠죠. 그 다음 스탠포드 대학에서 행하여진 실험실 연구에서, 아, 이것도 또 전치사 표현이네. 그지? 뭐뭐에서. 자, 그러니까 이것도 in을 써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스탠포드에서 행하여진 실험실 연구 이렇게 또 꾸며 들어가는 거지. 그럼 얘가 또 동사인데 이 번이라고 할까? 이 번 행하, 행하다 conduct. 근데 행하여진 conducted ing 하면 행하는, 이건 근데 행하여진. 아, 이것도 피피네. 그죠? 그 다음에 스탠포드 대학에서 이것도 또 전치사 표현이니까 at을 써주면 되겠다.